현재 대중의 비난 여론이 유튜버 입짧은햇님에게 집중되고 있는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예능 프로그램 놀라운토요일 측에서 이번 사태에 대한 사실 확인과 해명이 늦어지면서 발생한 일종의 풍선 효과로 볼 수 있습니다. 방송사 측의 명확한 입장이 나오지 않자 답답함을 느낀 네티즌들이 사건의 당사자로 지목된 입짧은 햇님의 개인 채널로 몰려가 분노를 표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입짧은 햇님은 그동안 먹방 크리에이터임에도 불구하고 나이에 비해 철저한 자기관리를 보여주며 대중에게 신뢰를 쌓아온 인물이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녀가 엄청난 양의 음식을 먹으면서도 건강한 몸매를 유지하는 것을 보며 자기관리의 아이콘으로 추앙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박나래 씨와 관련된 주사 이모 의혹, 특히 A씨로부터 약물을 받아 전달책 역할을 했다는 의혹이 불거지면서 그녀가 쌓아온 신뢰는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부기를 빼는 약이었을 뿐이라며 불법 의료 행위에 대한 인지는 없었다고 해명했으나 대중의 시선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의혹이 제기된 후 약 육 시간이 지나도록 제작진의 추가 입장이 없자 실망한 누리꾼들은 그녀의 유튜브 댓글창을 통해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단순히 몰랐다는 해명으로는 납득할 수 없다는 반응이 지배적이며 약물 전달책 역할까지 했다는 점에 큰 충격을 받은 모습입니다. 특히 박나래 씨 사건이 터진 와중에도 영상을 업로드하는 태도나 운동으로 살을 뺐다고 했던 과거 발언들이 모두 거짓이었냐는 배신감이 여론을 더욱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검은 옷을 입고 어두운 배경에서 죄송합니다, 몰랐습니다 라고 사과하는 전형적인 위기, 모면용 영상을 준비하는 것 아니냐는 비꼬는 시선까지 보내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제 이 사태의 불길은 박나래 씨 개인을 넘어 연예계 전반으로 확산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명 주사 이모 리스트가 존재한다는 소문과 함께 다수의 연예인이 연루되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사건의 핵심 인물인 주사 이모의 프로필 메시지가 뒤늦게 재조명되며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해당 프로필에는 분칠하는 것들과는 친해지지 말라고 충고했었다라는 매우 자극적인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또한 내가 믿고 아끼고 사랑하는 동생들이라고 생각했는데 나만 엑스됐다라는 식의 마치 배신을 당했다는 뉘앙스의 글이 남겨져 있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분칠하는 것들이란 명백히 연예인들을 비하하여 지칭하는 말로 해석됩니다. 이를 두고 네티즌들은 주사 이모와 연루된 연예인들이 사건이 터지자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 주사 이모를 손절하고 꼬리 자르기에 나선 것이 아니냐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신만 처벌받고 연예인들은 법망을 빠져나가려는 상황을 보며 주사 이모가 억울함을 토로한 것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이는 결국 그들 내부에서 분열이 일어났음을 암시하며 서로 책임을 전가하는 진흙탕 싸움으로 번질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입짧은 햇님의 얼굴살이 갑자기 빠진 시점과 주사 이모의 활동 시기가 겹친다는 점 또한 이러한 의혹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누리꾼들은 본인이 불법적인 방법으로 이득을 취해놓고 이제 와서 남 탓을 하는 것이냐, 억울하면 관련된 내용을 모두 폭로하라며 강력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사태의 불똥이 놀라운 토요일에 다른 출연진에게도 튀고 있습니다. 전현무 씨와 장도연 씨 등 동료 연예인들도 연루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된 것입니다. 물론 한 유튜버는 이들이 이번 사건과 무관하다고 선을 그었지만 대중의 의심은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주사 이모 논란이 단순한 개인의 일탈을 넘어 하나의 거대한 게이트로 비화되고 있는 만큼 친분이 있는 연예인들이 용의선상에 오르는 것은 불가피한 수순으로 보입니다. 연예계 전체가 이번 사건의 파장을 예의주시하며 긴장하고 있는 가운데 과연 전현무 씨는 이 의혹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현재 제기되고 있는 몇 가지 정황들을 살펴보면 고개를 갸웃거리게 만드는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분명 존재합니다. 이 의혹의 신빙성을 따져보기 위해서는 먼저 박나래 씨의 과거 발언과 행동 패턴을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 박나래 씨는 자신의 에세이 출간 당시 나래바와 관련된 십구 금 에피소드를 수위 조절 문제로 많이 삭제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나래바에 들어가면 이박 삼일 동안 감금당하고 수많은 커플이 탄생했다는 등의 자극적인 무용담을 방송에서 자주 언급해왔습니다. 삭제된 내용에는 더욱 충격적인 일화들이 포함되어 있을 것이라는 추측이 가능한 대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박나래 씨의 이러한 무용담이 과장되거나 허구일 가능성을 시사하는 사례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배우 이서진 씨와 관련된 일화입니다. 박나래 씨는 과거 방송에서 이서진 씨가 나래바의 브이브이아이피였으며 술에 취해 떡실신이 되어 실려나갔다고 여러 차례 언급했습니다. 야관문주 한 통을 다 비우고 창문을 열고 소리를 질렀다는 등 구체적인 묘사까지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이서진 씨의 기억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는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나는 떡실신에서 실려나간 적이 없다라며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취한 것은 사실이지만 분위기가 자신과 맞지 않아 일찍 걸어서 나왔으며 다음 날 촬영 일정도 소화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서진 씨는 방송에서 계속 말이 부풀려지는 것을 보고 박나래 씨에게 너 이러다가 고소당한다 라고 진지하게 경고까지 했다고 합니다. 방송의 재미를 위해 살을 붙이는 것은 이해하지만 소속사 입장에서는 곤란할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한 것입니다. 이후 박나래 씨는 겁을 먹고 죄송하다는 사과와 함께 연락을 끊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사건은 박나래 씨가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라면 사실을 왜곡하거나 과장하는 데 주저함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따라서 이번 주사 이모 사태와 관련하여 그녀가 내놓는 해명들 역시 액면 그대로 믿기 어렵다는 불신이 대중들 사이에 깔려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현무 씨를 향한 의혹의 시선이 거두어지지 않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박나래 씨와 키 씨가 자리를 비운 나혼자산다 스튜디오를 지키며 여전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지만 그 또한 조사 대상에서 배제할 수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결정적인 단서는 박나래 씨가 주사 이모와 함께 대만으로 출국했을 당시의 정황입니다. 당시 박나래 씨는 전 매니저에게 입단속을 시킬 정도로 주사 이모의 동행 사실을 숨기려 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대만 촬영 현장에 전현무 씨와 샤이니 키 씨가 함께 있었습니다. 방송 촬영차 방문한 것이라고는 하나 주사 이모가 동행한 여행에 함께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연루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렵습니다. 더욱이 제가 독자적으로 파악한 정보에 따르면 매우 놀라운 연결고리가 발견되었습니다. 최근 박나래 씨는 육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하며 다이어트의 아이콘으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이 급격한 체중 감량이 운동이 아닌 주사 이모의 불법 시술 덕분이라는 의혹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고주파 기기를 이용해 지방세포를 파괴하거나 향정신성 약물을 복용했다는 의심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처방받았다고 의심되는 약물이 중독성이 강한 향정신성 의약품이라는 점입니다. 평소 애주가로 알려진 박나래 씨가 술과 함께 이 약물을 복용했을 경우 환각 증세 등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어 그 위험성은 더욱 큽니다. 그녀가 다이어트 약을 복용했다고 언급한 시점과 방송에서 다이어트 성공을 알린 시점이 매우 근접해 있다는 점도 이러한 의혹을 뒷받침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소름 돋는 공통점이 발견됩니다. 바로 전현무 씨 또한 최근 급격한 체중 감량으로 화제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전현무 살 얼마나 뺀 거야 라는 기사가 쏟아질 정도로 그는 아이돌 멤버들과 비교해도 손색 없을 만큼 얼굴선이 날렵해졌습니다.
햇님, 박나래, 그리고 전현무, 이 세 사람의 공통 분모는 바로 단기간에 이루어진 드라마틱한 체중 감량입니다. 대만 여행에 동행했다는 점, 그리고 비슷한 시기에 급격한 외모 변화가 있었다는 점은 우연의 일치라고 보기에는 석연치 않은 구석이 많습니다. 단순한 의혹 제기일 수도 있지만 정황상 전현무 씨 또한 수사 대상에 포함하여 명확한 조사를 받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이유입니다. 현재 전현무 씨는 엠비씨 연예대상의 유력한 대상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서도 수상 가능성이 점쳐질 만큼 올 한 해 최고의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만약 이 의혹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그가 쌓아올린 공든탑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결정적인 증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최근 모든 흔적을 지우고 잠적한 주사 이모 A씨의 인스타그램 팔로우 목록입니다. 해당 계정은 박나래 장신영 씨뿐만 아니라 전현무 씨를 팔로우하고 있었습니다. 유튜브로 치면 구독을 하고 있었다는 뜻인데 목록에는 이지아, 강민경, 유상무 등 유명 연예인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를 두고 단순히 유명인이라서 팔로우한 것인지 아니면 실제 고객 명단인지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전현무 씨의 경우 대만 촬영 당시 박나래 씨의 소개로 주사 이모와 인사를 나누면서 자연스럽게 팔로우 관계가 맺어졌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단순히 안면을 튼 사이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앞서 언급했듯 급속도로 진행된 다이어트 과정이 박나래 씨의 의혹과 너무나도 닮아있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연말 시상식을 앞두고 방송가 전체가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 지금 전현무 씨를 둘러싼 이 의혹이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날지 아니면 연예계를 뒤흔들 메가톤급 스캔들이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만약 조금이라도 연루된 사실이 드러난다면 대상 수상은커녕 연예계 활동 자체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게 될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입니다.